오늘은 제가 다이어트 하면서 저에게 도움이 되었던 소스들을 한번 리뷰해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닭가슴살들이 요즘에 되게 맛있어가지고 딱히 뭐 소스가 필요하지 않은 닭가슴살들도 굉장히 많은데 이제 그냥 생닭 먹을 때나 아니면은 닭가슴살이 질려서 우둔살을 먹을 때나 아니면은 틸라피아 생선을 먹을 때는 소스가 있으면 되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샐러드 먹을 때도 그냥 샐러드 먹는 것보다는 그래도 소스 뿌려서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서 소스를 하나둘씩 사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졌어요. 그래서 좀 맛있게 식단을 할 수 있는, 좀 맛있는 식단을 할 수 있게끔 도움이 되는 소스들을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. 먼저 제일 많이 먹은 스리라차 소스입니다. 딱 봐도 되게 많이 먹어 보이죠? 이거는 칼로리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생닭 먹을 때나 아니면은 틸라피아 먹을 때 제일 많이 뿌려서 먹었던 것 같아요. 약간 매콤하기도 하고 칠리 소스 맛이 나면서 되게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스리라차 소스는 사실 다이어트 끝나고 나서도 먹으면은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. 사람들 보니까 나초 같은 데에도 뿌려 먹고 피자? 치킨 같은 거에도 찍어 먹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스리라차 소스 강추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핫 소이 소스입니다. 이것도 좀 많이 먹었는데 초반에 다이어트 시작할 때는 이제 현미밥을 먹었었거든요. 그때 이제 현미밥을 그냥 먹을 때도 있고 좀 볶아 먹고 싶을 때도 있을 때 이 소스랑 같이 볶아서 먹으면 꽤 맛있어요. 조금 달짝지근한 맛도 나고 약간 데리야끼 맛이 나면서 되게 맛있더라고요. 이거는 구매한 건 아니고 닭가슴살 샀을 때 증정품으로 같이 줬는데 꽤 맛있었습니다. 그 다음 소스는 웅소스입니다. 이름 되게 귀엽죠? 그래서 하나 이거는 웅소스 중에서 이제 와사비 소스고 이거는 데리야끼 소스예요.
그래서 이제 트레이너 쌤한테 추천받아서 이제 샀었는데 이 웅소스는 이 와사비 웅소스는 진짜 그냥 와사비 맛이 나요. 그래서 너무 많이 찍어 먹으면은 코가 쏘고 이거는 우둔살 먹을 때 조금씩 찍어 먹으면 꽤 맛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맛이 있고 그 다음에 치킨 이거 그 다음에 데리야끼 웅소스입니다. 데리야끼 웅소스도 이것도 우둔살 먹을 때 같이 찍어 먹으면 맛있고 그리고 생닭을 에어프라이기에 돌려서 먹을 때도 꽤 맛있더라고요. 데리야끼라서 달짝지근하니 진짜 데리야끼 소스예요. 그게 되게 맛있었습니다. 그 다음 이제 헤인즈 no sugar 케찹입니다. 이거는 정말 거짓말 안 하고 한 10통 넘게 사 먹었던 것 같아요. 이거는 닭가슴살에 찍어 먹진 않고 이제 샐러드 야채 먹을 때 위에다가 같이 뿌려서 먹었었거든요. 그냥 일반 시중에 파는 드레싱은 좀 칼로리가 높아서 좀 먹기가 부담스러웠었고 no sugar 케첩을 되게 많이 뿌려 먹었었어요. 굉장히 맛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사실 다이어트 끝나고 나서도 케첩 먹을 때 계란이나 이런 데 뿌려 먹을 때도 이걸로 먹고 있습니다. 조금 일반 그냥 케첩보다 살짝 밍밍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굉장히 맛있어요. 그 다음에 헤인즈 머스타드입니다. 이것도 칼로리가 굉장히 낮은 편이고 이거는 닭가슴살을 이제 생 닭가슴살을 에어프라이기에 돌려서 이걸 찍어 먹곤 했었거든요. 근데 굉장히 맛있어요. 그 다음에 되게 인기 있는 불닭소스입니다. 이거는 다이어트 할 때는 사실 추천드리진 않아요. 제가 이제 막 매콤한 것도 너무 땡기고 이래서 먹을 순 없고 소스로 한번 먹어보자 해서 닭가슴살에 찍어 먹고 했었는데 닭가슴살이랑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잘 어울리진 않았고 오히려 불닭볶음면이 너무 먹고 싶어져가지고 잘못하다가는 진짜 입 터질 수 있는 소스? 그래서 이거는 그냥 닭가슴살에 찍어 먹는 것보다는 그냥 다이어트 끝나고 먹는 게 더 맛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그래도 가끔 매콤한 거 땡기면은 조금 소량 찍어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그 다음에 이거는 소스는 아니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는 오일 스프레이입니다. 칼로리가 0이에요. 칼로리가 0이고 이제 해외 직구로 산 물품인데 이제 올리브 오일을 뿌려서 먹기는 좀 이제 기름이 있고 하니까 좀 부담이 되는데 이거는 칼로리가 0이라서 이걸로 이제 닭가슴살을 볶아 먹기도 하고 우둔살을 구워 먹을 때도 이걸로 먹었고 계란 후라이를 해 먹을 때도 이걸로 해서 먹었고 그리고 이제 치팅데이 때 소고기 구워 먹을 때도 이걸로 구워 먹었었어요. 칼로리가 0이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다음은 어니언 크림 드레싱이에요. 이건 사실 다이어트 소스라고 보기는 좀 칼로리도 있는 편이고 높은 편이고 한데 가끔 가다가 이제 샐러드에다가 케첩만 뿌려 먹기에는 조금 질릴 때 가끔 가다가 뿌려 먹으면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다이어트 소스라기보다는 그냥 일반 샐러드 평소에 샐러드 먹을 때 뿌려 드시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다이어트를 이제 하면서 소스들을 되게 많이 구매를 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냥 닭가슴살 좀 대량으로 많이 사다 보니까 처음에는 맛이 있는 닭가슴살들도 한 일주일 동안 계속 먹다 보면은 물리거든요. 물리는데 그럴 때마다 이렇게 소스를 찍어서 먹고 뿌려서 먹으면은 조금 더 맛있게 식단을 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거의 4개월 동안 다이어트를 하면서 처음에는 스리라차 소스밖에 없었거든요. 근데 점점점 소스에 대한 그 욕심이 생기더니 하나둘씩 다 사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시면서 좀 더 맛있게 닭가슴살도 먹고 싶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소스 구매하셔서 맛있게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